하우스 블렌딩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와인 블렌딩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어, 케이크도 있었네. 몰랐네.
여기 카페 자체가 엄청나게 클래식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음악 자체도 엄청나게 클래식해요.
아, 역시 여긴 저녁 분위기가 예뻐. 그치?
아, 이 클래식함이 진짜 너무 좋아.
자기 그때 되게 좋아했잖아.
음, 지금도 너무 좋아. 이런 클래식함과 나의 이런 힙합스러움이 울렸다. 내가 갔다 올게. 일단 먹을게요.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우리 곱창 사러. 우리는 계속 먹기만 해. 지금 엄청 살이 찐 게 느껴져.
그럼 먹, 먹지 말까?
아니? 원래 여행은 먹는 먹으러 온 거야.
이거 우체통 마을이라고?
아니! 우체통거리!
우체통 거리. 지금 곱창집으로 왔는데 순돌이 곱창이라고 지금 곱창 일 인분만 싸... 저 문 닫았나? 여기입니다. 순돌이 곱창. 어, 어두워서 어두워서 몰랐네.
어. 막창 곱창 하나씩 포장돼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뭐 싼 거야?
막창이랑 곱창.
막창이랑 곱창?
응.
막창 하나 곱창 하나?
막창 하나 곱창 하나.
앞에 그 아저씨 먹고 있는 거 보니까 양이 너무 많던데?
양 진짜 많더라고. 여기.
그러니까. 자, 한번 먹어봅시다. 와, 이 곱창 하나 대창 하나라고?
응. 양 진짜 많다.
야, 양 진짜 많다 여기.
와, 죽인다.
와, 죽인다.
짠!
짠.
우리 이제 다음, 다음 주면 부부네요, 완벽하게.
음, 먹어봐야겠다.
음!
맛있어? 와,
음! 아, 군산 왜 이렇게 맛있어?
순돌이다.
우와!
음, 음, 맛있다.
음.
알곱창을 이렇게 먹는 게
음. 왜 이렇게 맛있어? 미친 거 아니야?
쉽지가 않거든.
왜?
대부분 야채 곱창이라 그래서 당면 넣고 이렇게 먹지, 알곱창을 이렇게 먹는 경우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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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양 진짜 대박이다.
아, 이거 대박이다 진짜.
군산 또 와, 오겠는데, 우리?
현지인들이 댕기는 맛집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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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더,
그러니까 아까, 아까 갔는데, 들어갔는데, 진짜 찐 군산 젊은이들이, 그지?
음, 연인들이.
응, 응, 응. 연인이고 친구고 다. 아니, 근데 간이 어떻게 이렇게 다들.
와,
음! 너무 맛있어.
아, 이거는 생각나겠다
와, 이거 생각난다.
진짜. 음, 이렇게만 해준다고?
그 양이 진짜 많아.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와서 한잔하고 호텔 가는 거 추천.
응. 응, 양.
음,
음.
최고다. 와, 이거 집 앞에 있었으면
그럼 맨날 먹지.
맨날 먹겠다.
음.
양이 진짜 많다.
와.
그지? 이 소스를 안 찍어도 맛있어, 근데.
음.
음.
야.
음! 너무 맛있다.
양이 미쳤다 진짜 이거.
아니, 근데 솔직히 저희 둘 다 지금 배가 하나도 안 고픈 상태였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맛있게 먹는다는 거는 찐이라는 거야. 진짜. 난 지금 배가 부른데도 계속 먹어. 진짜.
음.
여기 파도 큼지막해서 좋다.
그치?
응. 어, 미쳤다. 왜 이렇게 맛있어?
하하. 야, 말이 안 돼.
아니, 서울에 이런 맛이 나는 곳이 없어.
그지?
우리 되게 많이 많이 먹었잖아.
음.
돼지곱창 좋아해서 둘 다. 서울에 이런 맛을 내는 곳이 없어요. 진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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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뭐 당연히 돼지 비린내 이런 건 전혀 안 나.
음, 음.
근데 소스가 엄청 자극적이냐? 또 그런 건 아니야.
그러니까 희한하게 전라도 지금 와서
응.
되게 자극적이라고 생각하고 먹는데 자극적이지 않은데 이렇게 맛있네.
응. 자극적인 생기가, 생겼는데 그렇게까지 자극적인 건 아닌데 그래도 아무래도 양념이니까 그런 맛은 있어.
음.
매콤한 맛은 있어. 나 지금 약, 약간 혀가 얼얼해.
그지?
살짝 매콤하지만 그건 아니야. 계속 먹어.
음.
아, 찐맛집?
진짜네. 진짜 여기. 이 영상이 뷰가 안 나오는 건 상관없는데 사람들이 모르고 지나가면 되게 아쉽, 아쉽다 그게.
응. 응, 응, 응. 응.
음.
음.
허허.
아니, 내가 나는 태어나서 곱창에 이 육즙이 있다라는 거를 되게 이 고소한 그 맛이 있다? 딱 씹었는데 이게 쫙 퍼지면서 그 대창에는 대창 먹으면 기름이 쫙 나오는 것처럼 이것도 그 고소한 그 기름이 쫙 나와.
야.
어, 배불러.
아, 이거 큰일 났네. 음.
난 개인적으로 막창보단 곱창.
음.
왜냐면 더 고소해. 지금 소스를 안 찍어 먹어. 거의. 어, 배불러. 소화제 먹어야 될 수도 있어.
음. 사줘?
좀 이따.
음.
와, 나 진짜 많이 먹었거든?
와.
근데 아직까지 이만큼 남았어. 와. 마무리할까요?
네. 다른 데는 몰라도 순돌이는 꼭 와야 되는 걸로.
그럼 네, 그럼 내일도 영상 켜겠습니다.
군산하면 꼭 들르는 걸로.
안녕.
우와.
오늘 살짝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근데 또 보니까 또 들어간다 또, 그치? 배가 살짝 이제 저녁 시간이라 아무래도.
음. 어우, 밥도 많이 주네 여기.
와, 와, 죽인다.
밥그릇 자체 크다.